크랙 간다. 암살? 오케이. <laughs> 2레벨 귀여워 그냥. 한거 본다. 아, 3레벨 됐네? 어라라?
예상하지 못했군.
게임 망했다. 아, 여기서 어떻게 했어야 되지 여기서? 지금이라도 가야 되나?
아, 토니킹은 헤카림 잭스인데 리신만 하면 재미없단 말이야. 어떻게 안 되겠어?
아, 방송하고 있잖아요. 재밌지 않았어요 방금? 살짝 방송감 살려서 뒤진 건데? 이런 말이 그렇지만 방송 중이잖아요. 제가 방송 끄고 있으면 저랬겠어요? 설마.
모든 것은 눈앞의 과정.
그래요, 방송 중이라니까요 저는. 와드방어 펴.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아, 죽어있다. 다 풀었잖아. Bottom 끝났죠? 전 쉽게 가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쉽게 가는 거 형들도 별로 원하지 않잖아. 그라가스가 우리 정글에 있을 수 있거든? 봐봐, 이 새끼 뭐야. 근데 와드가 없어요. 살려주세요! 크랙으로 bottom 갈게요. 카이사 노고 노플이겠지? 아, 씨발 스마가. 어, 씨발. 살려주세요.
아닌 것 같은데?
토신도 좋긴 한데 컨셉 잡고 헤카림 잭스만 해야 돼. 토신만 하면 캠 꺼지잖아. 좀 어떻게 해봐.
닥쳐! 이번에 플래시가 돌거든요? 이번에 만회할게요. 보여드릴게요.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그라가스 여기 있나? 아!
보여준다더니 폐색하면 보여주네.
리신 플래시 살았죠? 이번 기회에 잘하면 되죠? 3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랄까? 간다, 다리우스. 다리우스 보답하러 간다. 간다! 왔죠? 왔다시와. 씨발! 이 판 철저한 광대가 되어주겠어. 이구! 카타리나 마무리해줘! 방어! 콘돔! 콘돔! 쉽잖아, 얘들아. 이거요. 100만 불짜리 메이킹이었죠? 병신 연기. 그 앞에 있었던 건 다 병신 연기였다. 어라, 알아?
일단 이걸로 시작해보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토신. 토신 출격. 선픽하기 좋은 정글 토신. 저 월럼섬 한 개만 먹을게요. 아, 잡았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 엘사 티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용치기보다 위로 올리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몇? 참으셔야죠. 저 리신인데. 볼리베오님. 지금 싸우면 좋거든?
생중
아, 아지르가 플래시 썼네. 까비. 아직 와드 방어가 남았거든요? 요네 와드 할만한데, 원래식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핫. 야, 볼베 저기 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사 엘사 티리비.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사 티리비.
제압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엘라 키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집중하세요.
야! 이제 얘를 어떻게 버티지?
라스리안 온드.
아! 아니, 뭔 bottom에 다 오냐, 얘들아, 근데? 아, 이 손해는 아니에요, 이거. top 밀었고. 무슨 텔 두 개 빠지고, 뭐, 어벤져스 assemble이야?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귀여워. 아, 요리, 씨, 구울 새끼 뭐야, 이 새끼.
가엔나 키리비.
컷.
평화가 함께하시. 라스리안 온비. 집중하십시오. 라스리안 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못 남아있어.
평화가 함께하시. 사 엘라사 키리비.
뭐야! 개쫄았죠?
흔들리지 말아요.
오늘 이 녀석 미쳐버렸구나.
가엔나 키리비.
오너, 토니언, 토니킹이었어. 야, 9연승 하니까 MMR 또 점수 22점씩 주네.